안녕 여러분, 우정입니다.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건 옆에서 똥애리가 노즈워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소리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 정기 컨텐츠인 우요이, 우정 요즘 이거 쓴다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든 거에 적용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우요이에는 테마가 있거든요. 키워드 정착템입니다. 편집일 하는 친구가 쓰는 거 보고 눈이 휘둥그레져가지고 손민수한 노트북 거치대인데요. 이렇게 노트북 바닥에다가 붙여서 쓸 수 있는 거치대예요. 제가 그동안 썼던 거치대들은 아무래도 노트북이랑 일체가 아니다 보니까 따로 가지고 다녀야 되는 불편함, 무게가 추가로 늘어나고 밖에 카페 같은 데서 작업할 때 거치대를 안 쓰자기에는 거북목 round shoulder 겁나 심해지고 꺼내자기에는 너무 본격적인 것 같고 항상 제가 쓰는 거치대에 백 퍼센트 만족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노트북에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챙길 필요 없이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이 각도 버전 하나, 낮은 각도 버전 하나, 저는 딱 좋더라고요, 작업하기. 그리고 무엇보다 안 거추장스럽고 너무 안, 보, 안 본격적이잖아. 이거 부피가 진짜 얇거든요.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엄청 얇아요. 그래서 노트북 부피감이 커지는 것도 전혀 없었고 그냥 여러모로 너무 완벽한 거치대랄까? 올해 상반기에 잘 산템 탑텐을 꼽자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컴팩트한 제품이다 보니까 좀 불안하지 않을까 싶을 수도 있는데 되게 튼튼하게 잘 고정돼 있어요. 여기 달려있는 이거는 소개하려고 한 건 아닌데 그냥 눈에 보여갖고 노트북 작업하면서 핸드폰도 같이 봐야 되, 된다 할 때 이렇게 해서 핸드폰 붙여놓고 쓰기 아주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것은 부착식 서랍인데요. 제가 이 부착식 서랍도 쿠팡에서 종류별로 사봤, 사봐봤어. 근데 결국에 이 친구로 정착을 했습니다. 이게 깊이가 깊고 뒤로 길지는 않아서 딱 면봉이라던가 조그만한 것들을 많이 보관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이런 스티커 같이 오는데 이걸로 이렇게 붙여서 책상에 붙여놓으면 되거든요. 화장대 위에, 책상 위에 이쁜 서랍을 쓰더라도 막 올려놓으면 공간 차지도 하고 지저분해 보이는데 요거 책상 밑에 달아놓으니까 깔끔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공간 차지 안 하고. 저는 이제 화장대로 쓰는 큰 책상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달아놓는 거지만 여러분은 이쁜 가구에다가 요런 플라스틱 쪼가리 안 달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화장대 수납장 안에 붙여가지고 거기다가 창창 정리해놓으면은 조그마한 생활용품들 보관할 수 있겠죠? 처음 나왔던 노트북 거치대 저한테 영업했던 친구한테 또 영업당해서 산 건데 이 여행용 디스펜서, 최근에 친구들이랑 다 같이 여행 갔을 때 그 친구랑 저랑 같은 방을 썼거든요. 사실 저는 호텔 어메니티가 잘 돼 있어도 내게 있으면 내 걸 쓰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야 뭔가 진짜 개운하게 씻은 기분이 든달까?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쓰긴 하지만. 그리고 또 여행뿐만이 아니라 부모님 집 갈 때도 내 샤워 용품으로 안 씻으면 뭔가 완전하게 씻은 느낌이 안 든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런 디스펜서의 필요성을 되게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이거 너무 편하더라고요. 통에 다 구멍이 있어가지고 고리 걸어서 화장실 뭐 수전, 수건걸이 <laughs> 이런데 아무데나 걸어서 쓰기 너무 편리해가지고 좋았고, 반투명 용기여서 안에 얼마나 들었는지, 그리고 말캉말캉한 고무 재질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꽉꽉 짜서 쓸 수 있다는 점도 좋았고, 또 편리한 튜브형이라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아무튼 이번에 여행 가서 써보면서 너무너무 편하고 좋았어가지고 제 거는 비록 아직 새 거지만 꼭 추천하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샤워 관련된 용품 나왔으니까 또 샤워 용품 소개해보자면 헤어브러쉬랑 바디브러쉬예요. 헤어브러쉬 먼저 얘기해보자면 남들 다 쓰고 있는데 내가 지금 갑자기 소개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있지만 저처럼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써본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저 처음에 쓰기 시작했던 건 이 지비에이치 헤어 스칼프 마사저. 얘는 헤어브러쉬는 아닌 것 같아요. 이름이 마사저인 거 보니까. 한쪽은 좀 뭉툭하고 단단한 게 돼 있고 한쪽은 뾰족한데 말랑말랑한. 그날그날 헤어 컨디션에 따라서 오늘 내가 예민하다 하면은 말랑말랑한 쪽, 강한 지압이 필요하다 하면은 센 쪽, 팍팍 긁으면서 샴푸질 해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남의 머리 붙이고 산 지 한 삼 년 정도가 됐다 보니까 두피를 붙임머리 안 했을 때처럼 빡빡 감을 수 없다라는 게 항상 아쉬웠는데 헤어브러쉬 쓰고 나니까 너무너무 시원한 거야. 딱 처음으로 써봤을 때 그 시원함이 안 잊혀져서 이제는 손으로 잘 안 감게 되는 것 같아요. 요거를 쓰다가 제가 또 필리밀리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필리밀리에도 헤어브러쉬 있길래 구매해봤는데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손가락 끼워가지고 빡빡 문질러도 안 빠지고 얘는 이 지비에이치 제품에 비해서 말랑말랑합니다. 제가 몇 달 전에 두피에 지루성 피부염 막 이런 거 생겨가지고 엄청 아팠거든요. 근데 그럴 때 써주기에도 좋았어요. 자극이 없어가지고. 강낭콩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런 귀 옆이라던가 목 뒤 요런데 모양을 맞춰가지고 안 닿는 곳 없이 빡빡 씻을 수 있다? 라는 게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요것도 내 사랑 필리밀리 제품인데요. 제가 샤워볼, 샤워 타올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짜도 짜도 거품이 계속 나와. 그래서 그동안 바디워시 타월에다가 묻혀갖고 바를 바에는 그냥 손으로 스크럽을 하겠다 해가지고 스크럽 때는 바디워시로 손으로 씻고고 많이 그랬는데 이제 이걸로 정착했습니다. 이런 느낌.
에, 뭐지? 이었고 피부에 그렇게 자극도 안 가면서 매일매일 가볍게 각질 제거해주기 너무 좋아가지고 옛날보다 모공각화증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거기에 이오고 영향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 너무 잘 써서 미국 여행 갔을 때 세포라에 또 이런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사서 써봤는데 그거는 철수샘이 문대는 줄 알았어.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피부가 단단한가 싶 싶었어. 그리고 블러셔 없이 못 살아. 블러셔 광인인 제가 색감장인 페리페라랑 함께 만들었던 시럽피 톡치크. 저는 지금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우요이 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이 제품 상세하게 소개한 영상들이 있으니까 자세한 설명은 그 영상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영상 안 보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안 보실 분들 계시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진짜 간단하게 소개해보면 일단 리퀴드 치크지만 베이스 까짐 걱정이 없다는 게 제일 제일 큰 장점이고요. 쫀쫀 탱글한 수분광이지만 베이스 이렇게 싹 벗겨지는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손으로 톡톡 바르기 쉽고 투명하고 촉촉한 광감이랑 오묘한 컬러감이 장점인 그런 블러셔인데요. 첫 출시 때는 다섯 컬러, 그 이후에는 세 컬러 추가돼서 총 여덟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여덟 컬러 전부 제 취향 팍팍 담아가지고 만든 컬러들이라 베스트를 꼽는 게 조금 힘들긴 해요. 그래서 개중에 베스트는 못 꼽겠고 제가 요즘 제일 잘 쓰는 컬러 꼽자면은 일 호 생기품은 복숭아, 이 호 포도우유 레시피 제일 잘 쓰고 있어요. 요즘 복숭아가 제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호 생기품은 복숭아는 노랗게 익은 황도 느낌, 이 호 포도우유 레시피는 뽀얗고 맑은 백도 느낌으로 복숭아 스트 메이크업 해주기 너무 좋은데 어떤 립이랑 같이 바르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지는 블러셔예요. 여름이다 보니까 매트한 피부 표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오늘 싹 립까지 매트하게 해주고 블러셔는 일 호 발랐거든요. 이 매트한 피부 표현 위에 시럽이 올린 부분만 살짝 이렇게 광감 도는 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슈가 있어서 소개하는 건 아니지만 곧 다가올 올영 세일 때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세일 기간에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매해보세요. 진짜 아직까지 안 쓴 사람 있으면 후회할걸요, 여러분? 이 블러셔 이렇게 예쁜데 아직도 안 써봤다고? 다음은 완전 정착해버린 돌돌이인데요. 집에 기존에 돌돌이를 두 개 쓰고 있었어요. 이렇게 짧은 거 하나, 긴 거 하나. 뼈대는 무인양품이지만 얘는 그냥 쿠팡에서 그때그때 보이는 거 사갖고 쓰고 그랬는데 지금은 깨끗하니까 이 접착면 여기가 잘 보이지만 먼지 있고 머리카락 달라붙어 있고 그러면 안 보이는 거야. 어문데 막 뜯고 이제 중간에 막 찢어지고 그럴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삶의 질을. 근데 이 돌돌이가 알고리즘이 뜬 거야. 스티커 끈끈이 떼는 거를 한번 써보고 되게 만족한 적이 있어가지고 구매한 건데 너무 마음에 들잖아. 이거는 이렇게 뜯어야 되는 부분이 초록색으로 돼 있어요.
머리카락이나 먼지 엄청 붙어있어도 떼야 될 부분 찾기가 되게 쉽고 중간에 찢어지는 거 없이 통째로 너무 잘 뜯기더라고요. 사실 그게 다예요. 돌돌이가 뭐 얼마나 적이겠어? 근데 그게 나의 삶의 질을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려준다는 거지. 여러분도 최고의 돌돌이를 찾으신다면 요거 한번 구매해보세요. 이 옷을 빼놓고는 이번 해를 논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숏폼에서도 진짜 많이 입었고 롱폼 영상에서도 다른 옷들 코디할 때 항상 같이 있었던 제품이라서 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더 바이닐하우스 팬츠예요. 블랙 사서 너무 잘 입고 있어서 브라운도 샀어요. 살짝 부츠컷이에요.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고 통이 좀 있게 나온 바지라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널널한 핏이에요. 웨스턴 무드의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뭔가 다른 컬러로 배색이 들어갔다거나 했으면은 엄청 튀어 보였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같은 컬러로 음, 라인만 따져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과하지 않으면서 포인트는 대주는 느낌. 허리 쪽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허리 부분이 심심하지가 않다 보니까 상의를 되게 심심한 걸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엠 사이즈로 구매하니까 기장도 딱 예뻤고 두께감은 딱 사계절용이에요. 겨울에는 조금 춥고 여름에는 조금 더운. 그리고 이것은 그냥 평범한 커다란 방석 같지만 강아지 방석입니다. 커버는 다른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 솜 브랜드의 커버가 좀 쨍하고 원색의 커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 집이랑은 별로 안 어울려서 커버는 따로 사가지고 끼워줬고, 요게 이제 다른 쿠션들, 다른 방석들이랑 다른 게 중앙에 홈이 있어요. 똥해리가 한 이십사 시간 중에 일곱 시간 정도는 여기에 앉아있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저는 집 거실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도 똥해리가 거실에서 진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기도 하고, 강쥐용일 거라고 전혀 생각이 안 드는 그런 비주얼에다가 굉장히 쫀득쫀득 푹신한 그런 질감이어가지고 똥해리도 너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그래서 똥해리랑 노나베고 바디필로우로도 쓰고 너무너무 좋아 쿠션입니다. 또 똥해리템인데요. 똥해리 장난감 바구니입니다. 최고의 장난감 바구니를 찾겠다고 오랫동안 정말 많은 것들을 사재껴봤는데 약간 종이? 올리브영 포장 종이 있죠. 그게 코팅된 것 같은 느낌의 재질이에요. 그래서 얘는 때도 안 타고 먼지도 안 달라붙고 관리해줄 필요가 없는 소재여서 너무 좋았고, 미간을 이렇게 해치는 것 같지 않고 무엇보다 가격대가 진짜 진짜 저렴해요. 심지어 크기도 커가지고 넘쳐나는 장난감들이 다 수납이 되는. 그리고 정착템이 또 있는데요. 이거는 더 거대한데 주방 발매트 엄청 크죠? 화장실 앞에 많이 두는 일반 발매트랑 비교해보면은 한 요 정도 사이즈? 이쁜 거는 미끄럼 방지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게 너무 많아. 물 흡수가 좀 잘 되고 푹신푹신한 걸 쓰자니 주방에서는 뭐가 좀 많이 떨어지잖아요. 음식 부스럭이라던가. 근데 그런 게 뭐 사이사이로 들어가가지고 관리가 좀 힘들기도 하고, 근데 그렇다고 주방에 발매트 안 놓기에는 너무 요리할 때 발이 아프더라고요. 설거지할 때나. 이것저것 사본 끝에 정착한 게 요건데 얘가 진짜 푹신해요. 탄성이 느껴지는 푹신함? 이거 싱크대 앞에다가 깔아놓고 쓰는데 요거 깔아놓고 난 이후로부터는 설거지하면서 발 절대 안 아프고 이게 미끄럼 방지 저기여가지고 절대 안 미끄러지고요. 고무스러운 느낌? 제품들은 또 안 이쁜 게 너무 많아. 그래서 그동안 못 샀던 건데 얘는 컬러감도 이쁘고 디자인도 깔끔해가지고 인테리어 안 해치고 오히려 예뻐. 이거 포인트가 되죠. 그리고 얘가 물 흡수는 당연히 안 되긴 하지만 물 떨어지거나 하면 그냥 그런 거랑 고여있고 오염되질 않아가지고 관리하기도 진짜 진짜 편하고. 그리고 요즘 제 문신템인 액세서리가 있는데 저 지금 너무 추잡하죠? 여기 보이는 요 toe ring이에요. 발가락 노출될 때는 패디도 좋지만 요런 toe ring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발가락에 끼부렸다? 오픈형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뭐 손에 마디반지로 쓰기도 좋고 입체적인 네잎클로버 모양이에요. 일단 이 네잎클로버 너무너무 귀엽고 네잎클로버 부피감이 그렇게 작지가 않다 보니까 멀리서 봐도 발가락이 째냈다! 이게 굉장히 잘 보이고 마감이 전부 다 동글동글하게 돼 있어서 양말 신고 다른 신발 신어줘도 불편한 거 하나 없이 안 빼고 끼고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마지막은 더 가까워졌죠? 또 다른 저희 문신템인 피어싱! 제가 예전에는 완전 surgical steel만 꼈어요. 안 녹슬게 하려고. 근데 surgical steel은 은이나 화이트 골드에 비해서 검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녹슬어도 되니까 은 끼자 하다가 은이 너무 잘 녹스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골드까지 넘어왔는데 이쪽부터 보면 요거는 베으트에서 보내주신 제품이고요. 이렇게 반짝이는 거 두 개가 똥똥 있는? 딱 귓바퀴나 요런 데 껴줬을 때 되게 예쁜 제품이에요. 요거는 큐빅스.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으면서 큐빅이라서 존재감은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반대쪽 별존은 좀 네모나게 생겼어요. 큐빅이 가운데 들어가 있고 겉에가 골드로 이렇게 뿅뿅뿅뿅뿅뿅 된 그런 디자인인데 저는 이너컨츠에는 좀 무조건적으로 동그란 거 끼는 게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별존에는 여기가 평평한 자리다 보니까 또 너무 동그란 거 구형태를 껴버리면 별존이랑 따로 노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평평하면서 너무 동그랗지 않은 제품들 별존에 끼워주는 거 좋아합니다.
요 이너컨츠보다 얘가 조금 더 조그매요. 여기까지 해서 이번 우요이는 끝입니다. 다음 우요이도 많이 기다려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바이!